안녕하세요. 저는 닥터 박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빠로서 제 아내와 아이들 사이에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아빠의 역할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아빠로서 집안의 평화를 지키는데 필요한 역할이 무엇인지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이들이 커서 학교 가기 시작한 후 일 끝나고 저가 행복한 모습으로 집에 오면 가끔은 아내가 절망에 빠진 모습을 볼 수 있고 어느 때는 눈에 눈물이 꽉 차 있죠. 이럴 때 저는 여보 왜 그래? 하고 물어보죠. 그러면 대답은 아이들이 저를 싫어해요 그럽니다. 그러면 또 저는 왜? 말 좀 해봐 하고 얘기하죠. 아이가 학교에서 와서 기쁜 마음으로 너 오늘 어땠어? 그랬더니 대답이 좋았어요. 그 한마디였다고 합니다. 문제는 엄마들은 아이들이 더 어렸을 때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말하는 거에 익숙해져 있죠. 이래서 엄마가 오늘 어땠어? 물어보면 엄마가 기대하는 것은 학교에서 가는 길서부터 오늘 수업 들은 것서부터 또 엄마가 싸준 점심이 얼마나 맛있었는지 또 친구들에 대해서도 얘기해주고 또 집에 오는 길에 어땠었는지를 다 얘기해 주길 바랍니다. 그랬을 때 엄마는 또 물어보죠. 아이가 생각해보고 별로 없는데요 하면은 엄마로서는 자꾸자꾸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면 아이는 느끼면 엄마가 자기의 모든 것을 들여다본다 생각하고 태도가 방어적으로 바뀌죠. 이럴 때 엄마의 마음은 찢어지고 상당한 혼란 속에 빠집니다. 왜냐하면 엄마는 아직도 아이를 향한 옥시토신이 있기 때문에 아이와 같이 본딩을 해야 됩니다. 그런 반면에 크고 있는 아이는 다른 또 호르몬들이 나오기 때문에 자기의 개인 삶이 필요하고 또 친구들이 필요하죠. 이때 저는 아이를 데리고 나가서 같이 얘기를 하죠. 너 오늘 엄마가 상당히 속상해하고 있는지 아니? 엄마 울었어. 그러면 아이들은 깜짝 놀라요. 왜요? 전혀 왜 그런지 모르고 있죠. 그러면 제가 얘기해 줍니다. 엄마는 너한테 관심이 상당히 많은데 네가 그냥 하루 종일 아무 일이 없었다는 것이 너가 엄마한테 관심이 없다는 것밖에 안 보여. 이랬을 때 애들은 정말 생각해봤는데 할 말이 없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저는 얘기해 주죠. 나도 엄마한테 집에 오면 같이 말할 거를 생각하기 위해서 오늘 하루 종일 있, 하루 종일 어떤 일이 있었는지 생각을 잘 했다가 집에 오면 엄마랑 얘기한다. 그러니까 너도 학교에 갔을 때 재밌는 일이 있으면은 좀 생각을 해뒀다가 집에 오면 엄마랑 같이 나누라고 얘기를 했죠. 그때는 아이는 네 알겠습니다 하고 대답을 하죠. 또 저는 제 아내와 같이 얘기를 하죠. 아이들이 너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진짜 얘기할 게 없을 수도 있다. 사실 내 자신도 병원에서 일할 때 오늘 너랑 같이 할 얘기를 미리 생각해두고 집에 오면 너랑 나눈다고.
그리고 또 이 얘기를 아이들한테 해줬더니 아이들도 앞으로 그렇게 하겠다고 얘기를 했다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여기서 대부분의 엄마들은 아이들한테 질문을 할 때 자기가 관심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내한테 말했습니다. 네가 조금 더 정확하게 질문을 해라. 예를 든다고 하면 너 오늘 수학시험 어떻게 봤니? 이랬을 때 아이가 만약에 칠십오 점에 C 받았어요. 이랬을 때 화내지 말고 오히려 거꾸로 아이고 너무 안 됐구나. 네가 진짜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어떤 문제들을 틀렸니? 하고 얘기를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하면 시험을 더 잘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야 됩니다. 아이들하고는 항상 미래를 향해서 얘기를 해야 되죠. 이랬을 때 아이는 행복해하고 자기가 방법을 찾습니다. 그런데 간혹 많은 부모님들은 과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벌써 시험 끝났는데 그 시험을 어떻게 그렇게 망칠 수가 있냐? 너 왜 그렇게 봤냐? 자꾸 이렇게 하면 아이들은 또다시 방어적으로 나갑니다. 이래서 해답을 찾고 모두가 동의했을 때 저녁을 먹을 때 저는 얘기를 꺼냅니다. 그러면 모두가 다 웃고 동의를 하죠. 이랬을 때 저는 항상 아이들한테 가서 엄마한테 안아주고 뽀뽀해주라고, 그리고 서로가 화해하라고 하죠. 이랬을 때 엄마는 행복해지고 아이들도 행복해지고 아빠도 행복해집니다. 아들이 고등학교 갔을 때 저는 일 끝나고 기쁜 마음으로 집에 왔죠. 그런데 아내는 우울해하면서 눈에는 눈물이 꽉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왜 그래 여보? 하고 물어봤더니 아들 조셉이 엄마한테 고마울 줄 모른다고 얘기하면서 아침에 학교에 데려다 줬더니 엄마한테 고맙다는 말도 없이 그냥 문을 닫고 그냥 친구한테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도 돌아서서 손이라도 흔들어줄까 기다렸더니 돌아보지도 않고 친구들과 그냥 학교로 들어갔다고 하면서 상당히 속상해하고 있었습니다. 자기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이들 아침 준비서부터 점심 준비까지 다 해주고 혹시 뭐 빠진 게 없는지 확인하고 또 학교에 시간 맞춰 다 태워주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무도 고마워하는 것 같지 않고 이 모든 노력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다고. 그래서 물어봤죠. 아들하고 얘기해봤어? 그랬더니 싫어요 하면서 아들 사랑을 위해서 구걸하고 싶지 않다고 하더군요. 저는 이 마음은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아들하고 얘기를 했죠. 너 오늘 엄마가 상당히 마음 아파하고 울었던 거 아니? 그랬더니 깜짝 놀라면서 왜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하길래 아침에 있었던 일을 얘기해줬죠. 아이도 상당히 속상해하면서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더군요. 이때 저는 얘기했습니다. 아침에 친구들 앞에서 엄마한테 키스는 바라지 않는다. 하지만 엄마가 너희들을 위해서 하는 일을 너희들이 인정해주고 또 고마운 표현을 해야 된다. 아침에 네가 차에서 내리기 전에 돌아서서 엄마한테 큰 미소를 주고 또 고맙다고 인사하고 친구한테 가라고 얘기했죠. 그랬더니 아들은 그 얘기 듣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했고 아내한테 이 얘기를 해주었죠. 또 저희는 해결책을 찾고 모두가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저녁 먹을 때 저는 이야기를 꺼냈고 모두가 웃으면서 동의했죠. 이때 저는 아이들한테 엄마한테 가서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또 고맙다고 얘기하라고 했죠. 또 아이들도 다 했습니다. 이때 엄마는 다시 행복해졌고 아이도 행복해졌고 저도 행복해졌죠. 집은 다시 평화로워졌습니다. 저희 큰아이를 처음 대학교에 떨어뜨리고 집으로 오는 길에 아내는 감정적으로 상당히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잊기 위해서 운전을 하겠다고 하더군요. 운전을 조금 하다 갑자기 아기처럼 울기 시작하더니 너무 심하게 울기 시작해서 눈에 있는 컨택 렌즈가 빠지고 저는 차를 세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가 운전했죠. 그 후로 아내는 매일 딸한테 texting을 하든지 전화를 했죠. 또 다시 답변이 오길 기다렸었고 그 답변이 없으면은 최악을 생각합니다. 아주 최악이죠. 이럴 때 저는 아내를 안정시키면서 만약에 무슨 일이 있으면은 가장 먼저 전화하고 알리는 게 우리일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했죠. 하지만 아내는 슬퍼하면서 딸이 엄마의 마음을 너무나 모른다고 하면서 아이를 어떻게 키웠는지에 대해서 의문점을 갖기 시작합니다. 이때 저는 말했죠. 자기가 최고야. 우리 집의 가장 축복의 선물은 바로 자기야. 네가 대학을 졸업한 후 가정을 위해서 너의 미래를 멈춰놓고 그리고 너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슈퍼맘이 됐지. 그리고 아내가 우리 집의 가장 중요한 열쇠라고 얘기해줬죠. 그 후 저는 딸하고 전화 통화하면서 엄마의 감정이 어떤지를 얘기해주고 또 딸한테 설명해줬죠. 어느 땐 전화를 받으면 통화가 오래될까봐 걱정하겠지만 엄마는 너무 걱정을 많이 하니까 네가 너무 바쁘면 엄마한테 그냥 smiley face를 보내줌으로써 네가 안전하다는 것만 알려주고 또 엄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또 엄마가 너를 걱정해 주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지도 얘기해 주라고 했죠. 그 후 아내는 항상 딸한테 전화나 텍스트를 받았고 다시 엄마는 행복해지고 아이들도 행복해지고 저도 행복합니다. 큰 아이가 집을 떠난 지는 벌써 한 십 년 돼가고 우리 둘째 아이도 떠난 지가 칠 년 됐죠. 하지만 아직도 아내는 매일 texting하고 전화를 합니다. 또 기다리고 있죠. 아이들한테 상당히 고마운 것은 요새는 엄마 전화를 답변을 상당히 잘합니다. 하지만 드물게 바빠서 답변을 못하면 아내는 또 걱정하기 시작하고 저한테 오죠. 이럴 때 저가 얘기를 하죠. 네가 대학생 때 엄마한테 전화를 몇 번 했니? 또 이때까지 한 번도 나쁜 일이 있은 적이 없잖아. 지금도 드물게 저는 아이들한테 전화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엄마는 전화나 텍스트를 받고 다시 집은 행복해지죠.
아빠의 역할은 상당히 많죠. 우리는 단순히 한 가족을 부양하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느 때는 집안의 작은 변화를 눈치채야 되고 그 문제에 집중하고 가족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생각해야 됩니다. 그 후 모두들에게 공평한 해결책을 내놔야 되죠. 또 어느 때는 아빠들은 심판의 역할을 해야 되고 코치의 역할도 해야 되고 모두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해야 됩니다. 그 후 모두가 더 잘할 수 있게 정말 응원해 줘야 되죠. 네, 아빠들은 한 가족을 사랑으로 감쌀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고요? 모두가 아다시피 아빠들은 초능력의 힘이 있습니다. 그러니 그 힘을 사용하세요. 이 비디오가 재밌었으면 엄지손가락 올려주시고요. 구독하시고 종 누르시고 제 위에 선택하시면 앞으로 좋은 비디오가 나올 때마다 알림이 갑니다. 감사합니다.